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에타에는 부붕이 오늘 강원랜드 간다며 천오백만 원을 오늘 삼천 만들어 온다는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부까지 가는 티켓도 인증을 하는데요. 지금 강원랜드 가는 중이라면서 인생 역전 드 가자면서 하이원 리조트의 입구도 보여줍니다. 그리고 카지노 들어간다며 안에는 촬영 불가라 일억 만들고 올게 라며 사진 인증을 또 하는데요. 사람들은 그의 마지막 게시글일 거라며 미리 장례식장 예약해 놓을게 라고 하는 등 추모의 댓글을 미리 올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인 바카라로 백만 원 땄음이라며 좀 재능 있는 듯 강원랜드에서 하는 중임이라는 후기를 남기는데요. 거기엔 처음에는 조금씩 따게 해준다며 그 이후부터 전재산 다 잃는 거 한순간이라며 백만 원으로 정선 구경 좀 하다가 부산으로 돌아오라는 댓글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아 진짜 똑같다며 무지성으로 계속하다 보니까 삼백 잃었다며 멘탈 터져서 잠깐 나와 있다는 글이 올라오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진짜 그만하자면서 그만 나오라고 하는 댓글 등을 남겼는데 결국 강원랜드 갔다가 두 시간 만에 끝났다며 버스 타고 가는 중이라면서 에이티엠에 한도 걸려 있어서 돈 전부 잃지는 않았는데 기분 무엇 같다며 오늘 축구 있으면 프로토라도 해야겠다며 마무리를 합니다. 일 줄 알았는데 오늘 강원랜드 갔다가 바다 보려고 왔다며 오징어랑 소주 먹는 중이라면서 내일 다시 가보려고 한다고 하는데요. 다음날 오후 또 강원랜드 왔다며 이제 손실복구 가자 라면서 글을 남겼는데 어떤 분이 차비 오만 원 받아서 나오지 말고 지금 있는 거라도 지키던가 한 번 따고 바로 나오너라 라는 조언을 남기기도 했지만 이후로 그가 게시물을 올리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정말 무서운데요. 이번엔 속이 메스꺼워지는 실제 도박 중독 후기들을 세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순식간에 일억 삼천 잃은 사람입니다. 도박치료 갤러리엔 도박 중독자들은 꼭 읽으세요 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약 일억 삼천이 있던 계좌에서 순식간에 일억 삼천이 출금되어 나가는 모습을 인증하는데요. 본인 나이 스물셋이고 본인도 시작은 형들하고 똑같이 오천 원, 만 원 넣어서 삼만 원 만들면 좋아하고 그렇게 즐긴 지 이 년 정도 됐었는데 도박에도 기회는 왔었다고 합니다. 지인 빚 이백오십에 캠퍼스 펀드 삼백, 햇살론 직장인으로 천이백, 뉴스 삼백까지 정확히 빚만 이천이었다고 하는데요. 하루하루 자살하고 싶고 담배 없이는 진짜 살 수가 없었는데 그러다가 급여받고 빚 갚고 남은 백이십으로 정확히 시작해서 삼백오십을 땄다고 합니다. 그러고 똑같이 두 번 다시 안 한다고 어플을 껐다가 정확하게 세 시간 뒤에 다시 넣었고 천만 원을 뽑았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정확히 이 주를 하니까 통장에 일억 이천이 꼽혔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빚 이천을 갚았으니 총 일억 사천을 벌었던 건데요. 한 달 내내 이기니 운이라는 생각은 안 들고 뭐든지 될 것 같고 성공할 것 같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벌어서 정작 자기한테 쓰는 건 별로 없고 다시 도박에 돈을 넣었다는데요. 처음에는 돈 이백, 삼백만 벌자고 넣었던 게 두 시간도 안 돼서 다 날아가 버렸다고 합니다.
오천을 천만 원씩 넣어서 다섯 판 했는데 정확히 오 연패를 하여 순식간에 오천이 날아갔다고도 하는데요. 결국 회사 연차 써가면서 유스 육백 추가 대출 받고 캠퍼스 펀드 이백, 지인 구십, 여친한테 오십 빌려서 다 잃었다고 합니다. 빚 천 언저리에 월급 두 달치 박았으니 천삼백 언저리를 다시 잃은 꼴이 되어버렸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 달 내내 이기다가 다 꼴고 나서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지금은 노가다 나와서 점심 먹으러 가고 있다며 그 길에 이 글을 적는다고 하는데요. 자랑스럽진 않아도 부끄럽진 않은 아들, 아빠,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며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은 도박 중독으로 일억 가까이 잃은 사람입니다. 본인이 삼 개월간 마이너스 팔천육백만을 만들었다며 너무 힘들어서 벗어나고 싶다는 글이 올라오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해외 축구 무료 보기 사이트에서 한 사이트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삼만, 오만 충전해서 스포츠 베팅 일만씩 해놓고 못 먹어도 그냥 재미 보고 말았다 싶었는데 실시간 미니게임에 손을 댔다며 일 분 별다리라는 것을 죽어라 했다고 하는데요. 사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십팔일 오전까지 소액으로 매일매일 오에서 십만 원 가량 따고서 사백 정도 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월 십팔일 일요일에 와이프랑 교회 다녀와서 돈가스 집에 갔더니 삼만 천 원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냥 돈 내면 되는데 음식점 화장실에 가서 오만을 충전해서 죽고 이십만을 충전해서 죽으니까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이거 되찾아야겠다는 생각만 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오십 충전하고 좌우 홀짝 찍어놓고 계산하고 차에 타는데 결국 죽었다고 하는데요. 와이프랑 마트 가서 장보기로 했다가 머리 아프고 속이 안 좋다며 집으로 가자고 했다고 합니다. 주차하고 차에서 내리기 전에 max 베팅인 이백을 충전해서 베팅하고 집으로 올라가서 확인을 했는데 사이트에는 영 원, 즉 낙첨이 되어 있었고 그때부터 이백씩 계속 충전을 하여 결국 집 와서 땄던 돈에 가지고 있던 비상금까지 천육백오십만 원 모두 죽고 나서 돈을 되찾고 싶은 생각에 부모님께 일이 생겨서 사기를 당해서 돈이 필요하다며 천오백을 빌렸다고 합니다. 결국 이백씩 박아서 다 죽었다고 하는데요. 카카오 비상금, 중신용 대출 이천 등 결국 대출에도 손을 댔고 유월 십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오백가량 복구되다가 유월 삼십일 새벽 두 시쯤 뭐가 확 돌았는지 이십 충전 죽고 오십 충전 죽고 백 충전해서 먹고 뭔가 이십오밖에 못 찾은 게 억울했다고 합니다. 누워도 잠도 안 오고 다시 충전해서 해야겠다는 생각만 들고 결국 삼십 분 채 안 되어서 대출금 이천까지 모두 죽었다고 하는데요. 칠월 팔일엔 자동차 담보로 대출을 풀로 받았는데 신차 기준 팔천이백이었고 중고 감가해서 사천육백 정도에서 총 삼천오백 대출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카드론으로 천이백이 나와서 눈이 돌아가서 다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백 충전 올인 낙첨, 이백 충전 올인 낙첨이 지속되었고 괜찮아, 아직 사천 넘게 있으니까 괜찮아. 이백 충전 올인 먹 삼백구십에서 이백 충전 올인 먹 오백팔십이 됐을 때 심리적으로 안정이 왔다고 합니다. 오백팔십에서 빼고 그만했어야 하는데 결국 이백씩 찍는 거마다 전부 반대가 나와서 죽었고 한 시간가량 일 분 별다리로 마이너스 천칠백하고 삼천이 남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천이 넘는 돈을 잃는 시간이 이십 일이 안 걸렸다고 하는데요. 사이트에선 위로 포인트라며 백오십, 오십, 오십, 삼십, 이십, 십만 원을 주었지만 이것마저 다 잃었고 오천 잃었으니까 이제 빚 갚으며 살자며 그만두자고 마음을 먹었지만 사 일 만인 칠월 십삼일부터 조금씩 타기 시작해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씩 꾸준하게 되찾았다고 합니다. 칠월 삼십일일 밤 열 시 기준으로 사천구백만이 되었고 겨우 이백만 되찾았구나 싶은 마음에 너무 힘들었다는데요. 그러다가 뭐에 홀린 것처럼 팔월 일일 새벽 한 시에 계속 반대로만 찍어 이천팔백만 남았다고 합니다. 평범한 일상이 너무 그립다며 편의점 가서 소주랑 맥주 사와서 작은 방에서 문 잠그고 마셨다는데요. 그래도 이천팔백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이거라도 지켰으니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팔월 십구일까지 이천팔백에서 사천사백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차 담보대출 갚으려고 이체하다가 조금만 더 따서 갚으면 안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 일 분 별다리와 바카라 홀짝에 다시 뛰어들어 다 죽어서 마이너스 팔천사백만이 되었다고 하네요. 친형에게 급하다고 말하며 말일해 준다고 백오십 빌려서 넣고 있다며 마이너스 팔천육백가량 찍고 나서 이제 통장의 잔고가 영 원이고 생활비 이십팔만 원만 남았다고 합니다. 월급 세후 이백팔십 정도 버는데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라 답이 안 보인다고 하는데요. 부잣집도 아니고 전세대출 껴있는 구축 아파트에 살고 있다며 여기에 올리는 이유는 그냥 다시는 안 하고 싶고 비슷한 분들도 계실 거고 더 나은 분도 계실 거고 정말 다른 사람들은 손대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본인 스스로만 아니라 가족 모두까지 다 죽이는 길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불법 도박 계좌를 인증했는데 정말 순식간에 이백만 원이 훅훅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도 단도에 성공을 했다며 후기를 남긴 분도 있었는데요. 본인은 스물여덟 살이고 첫 도박은 스물한 살 때 군대 안에서 상병 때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후로 지금까지 직장 생활 꾸준히 하였고 더 나은 회사로 세 번 이직하며 스스로가 끊임없이 성장하고 살고 있다고 자부한다는데요. 여자친구도 칠 년간 세 명 만났고 지금 여자친구랑은 삼 년째 동거 중이라고도 합니다. 본인은 여지껏 다녔던 모든 회사에서 예의가 바르다는 말을 듣고 성실하다, 무엇이든 잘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으니 평소에도 일에 집중하지만 그만큼 도박에 빠져 있었다고도 합니다. 조금만이라도 돈을 써야 하는 계기가 생기면 곧바로 도박행위였다고 합니다. 스물한 살 처음 사다리로 시작하여 약 일 년간 십에서 삼십만 원씩 소액으로 하다가 값 조정한다는 걸 알고 사이트를 옮겼다는데요. 스물두 살엔 해시게임이라는 사이트를 만나 본격적인 도박 중독 인생이 시작되었는데 직업 군인 하면서 풀 대출 받고 도박만 할 정도로 심각했다고 합니다. 하이로우라는 게임으로 배당이 열 배씩 나와서 더 중독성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친구한테도 돈 빌려가면서 했던 시절이었다고 합니다. 스물네 살엔 해시게임을 끊임없이 하다가 지금의 여친을 만났고 이때 라이브 카지노라는 것을 처음 알게 되고 크레이지 타임이라는 게임으로 이십만 원으로 순식간에 오천이백만 원을 벌었다고도 합니다. 그 돈이 본인 빚보다 컸기에 인생을 돌릴 수 있는 전환점이다 생각하고 출금 요청을 하였지만 일 회 출금 제한 세 시간에 최대 금액 삼백만 원이라는 제한이 걸려 있었고 총 두 번 출금하고 새벽에 알람 맞춰가면서 일어나 새벽 네 시에 네 번째 출금하려는 순간 관리자가 전액 몰수하더니 가져가 봐라 하며 계정 정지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났어야 했는데 빚 다 갚았다는 마음에 다른 사이트에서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스물다섯 살 여기서 작년 말까지 본인의 마지막 도박을 한 곳이었는데 총 입출금이 사억 언저리이고 베팅도 크니 본인이 부자인 줄 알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잔고는 영원이 되었고 돈 끌어올 곳 있으면 개인 사채꾼, 놀려먹기 등등 어떻게든 끌어왔다고 하는데요. 스물일곱 살에 본인이 마지막 도박하던 작년 혼자서 단도박에 대한 일기도 많이 쓰고 굉장히 많이 다짐했지만 유튜브에 비슷한 도박에 대한 얘기, 코인으로 얼마 벌었다 등등 조금이라도 비슷한 게 나오면 영원 될 때까지 또 베팅했다고 합니다. 이젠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결혼도 해야 하고 하니 정말 절제하자 싶어 마음먹으니 적금도 잘 붙고 도박 생각조차 하나도 안 난다고 하는데요. 최대로 오백, 오백, 오백 베팅하고 일 분 만에 꼬라봤는데 그 당시 본인은 본인 옷 사는 돈 오만 원, 여자친구 선물 오만 원 이런 금액조차 너무 아까웠는데 당장 저번 주에는 더 현대에서 칠십만 원어치 사주고 본인 스스로 많이 기쁘게 살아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도박은 힘드니까 포기하라며 마무리를 하는데요. 지금까지 단도 잘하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어떤 분은 뽐뿌에 강원랜드 다녀 후기글을 남겼었는데요. 비수기라 호텔에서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는데 십삼만 구천 원에 이 박을 할 수 있어서 사 박 하기로 하고 갔다고 합니다. 주변은 대출 광고나 전당포에 담보 잡힌 차들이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사북역에서 한 시간에 한 대씩 강원랜드 셔틀버스가 오고 대부분은 카지노 입장객들이라는데요. 이렇게 객실에 들어왔는데 크고 좋다고 합니다. 본인은 거의 마감 네 시간 전 끝 무렵에 입장했는데 번호가 만 이천 번대라고 하는데요. 업장에는 무료 음료대가 있어서 마음껏 주스와 식수를 마실 수 있고 냉커피만 열 잔 마신 것 같다고도 합니다. 식사할 수 있는 곳도 있는데 짜장면이 삼만 원이고 조식 뷔페는 삼만 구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한옥 카페에서 붕어떡에 수정과도 먹고 호텔에서 룸서비스나 미니바를 시켜서 먹고 이렇게 사만 오천 원짜리 치킨도 사 먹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온 샐러드와 커피값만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생활도 지겨워서 그만 집에 가기로 했는데 사 박 오 일 있으면서 객실 비용은 이십칠만 팔천 원인데 음식 비용만 오십만 원 쓴 것 같다고 하네요. 도박을 안 하더라도 강원랜드는 갈 곳이 못 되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